안녕하세요 니켄 제임스입니다. 오늘 이거 한번 해 먹으려고 하는데요. 이번에 5월달 세일 이걸 해가지고 사왔거든요. 에그 위인데 왔더니 여기 그림 보면은 계란 사이에 터키 소시지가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오늘 아침에 먹으려고 하는데 이거 보면은 키토 프렌들리고요. 노안, no, 엔티바이렉스고글루틴뿌리에요 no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열면 이렇게 낱개로 다 포장이 돼 있어요. 되게 작은데 이거를 보면은 전자레인지에 50초 돌리고 다시 뒤집어서 50초 돌리면 되거든요. 설명서에 보면 물에 적신 페이퍼 타월을 깔고 이거 올리고 마이크로 웨이브에 돌리라고 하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에그위치 한번 먹어볼게요 코스코에서 터키 브레스트 햄 사왔는데요 99%펫 프리고 글루틴 프리네요 그리고 3개가 이렇게 들었어요 열어볼게요 이렇게 파우치가 11언스 이렇게 3개 들었거든요 이렇게 두고 먹기 좀 편리한 것 같아요. 오늘 이걸로 샌드위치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번 셀 품목 중에서 이 레이나 파스타랑 이컬리플라워로 만들어진 볶음밥 구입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늘 점심에 이거랑 이거 해 먹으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먼저 이거 레이나 파스타. 이거는 그릴드 와이 치킨하고 포토벨로 뭐 버섯으로 만들어진 소스로 된 파스타인데요. 이거는 그냥 마이크로웨이브에 8분 돌리면 돼요. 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파스타 면이 있고요. 치킨, 브리오드 와이치킨이죠. 그리고 이렇게 소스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거를 담 여기다 담아서 마이크로 웨이브에 돌리면 돼요. 음, 이제 이번에 컬리플라워로 만들어진 볶음밥 한번 열어 볼게요 이렇게 볶음밥이 낱개로 포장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게 4개 들어가 있거든요. 4개. 한번. 이거는 이제 프라이팬에다가 볶을 거예요. 6분에서 7분 정도 볶으면 된다고 써있거든요. 프라이팬에다가 올리브유를 조금 두르고요